비엘 읽어주는 게이 ASMR gAySMR. 형은 나를 뭘로 본 걸까? 나를 어떻게 생각했을까? 지금 생각해보면 보통 사람, 일반인은 하기 어려운 부탁을 했다. 어쩔 수 없었다는 미명으로 민망한 일이 참 많았다. 형은 아직 양손이 온전하지 않다. 그래서 귀찮게 하는 일이 많았다. 집까지 데려다 달라느니, 밥도 먹여달라느니. 내가 여기 봉사활동하러 왔나 싶다가도 나를 보며 해맑게 웃는 형의 모습을 보면 또 마음이 풀린다. 처음이 어렵지. 부탁 자꾸 하는 건 일도 아니다. 형의 화장실 수발도 그 후로 여러 번 들었다. 이젠 부끄럽지도 않나 싶다. 몸이 온전치 않으니 사무실에도 잘 안 간다. 형이 여기 있으니 내가 옆에서 도와야 할 것 같아서 나도 사무실에 잘 안 갔다. 어느 날은 뜬금없이 물어본다. 너 일주일에 혼자 몇 번 해? 저는 안 하는데요? 능글맞게 물어보니 나도 능글맞게 넘긴다. 아이, 뻥치지 말고 빨리 말해봐. 그 당시에 나는 하루 한 번씩 혼자 해결을 했던 것 같다. 잠자기 전 아니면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왜 물어봐요? 아이, 빨리 말해봐. 어지간히도 보챈다. 많이는 아니고 일주일에 5번 정도? 약간 줄여서 말했다. 역시 한창 때라 자주 하네. 형은요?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뻥치지 마요. 안 속네. 일주일에 3번 정도? 아마 일주일에 5번은 할 것 같았다. 근데 왜요? 웃으며 말하던 형 얼굴이 굳는다. 장난기는 없어지고 급진지. 팔 다치고 나서 혼자 못한 지가 2주가 다 돼가서. 혼자 하는 즐거움의 존재를 알고 나서 나는 안 한 적이 없다. 안 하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예민해지고 심지어는 몸이 아픈 것처럼 느껴졌었다. 심지어는 잠자리할 상대가 있을 때도 혼자 하는 횟수를 줄이긴 했지 안 하진 않았다. 남자라면 100이면 100 다 한다지만 안 치든지 못 치든지 2주가 넘어가는데 나보고 어쩌란 걸까? 무슨 생각으로 말하는 걸까? 아... 어떤 적극적인 반응을 하지 않았다. 형은 너밖에 없잖아. 상상이 안 된다. 아니, 상상은 했었다. 근데 모르겠다. 형은 진짜 형 같다. 어떤 다른 의미를 부여한 적이 없다. 화장실 수발을 들었어도 그냥 거기까지였다.
잠깐의 정적이 흐른다. 형은 내 입에서 뭐라 말이 나오길 기다리고 나는 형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괜찮겠어요? 형, 내 얼굴 볼 수 있겠어요? 대신에 비밀로 해줘. 어디 가서 아무한테도 못할 말이다. 형이 원하니까. 나는 아무 감정도 없다고 포장하면서 형의 부탁을 들었다. 경비실의 문을 닫고 형과 방으로 들어갔다. 누렇게 색이 바랜 이불을 펴고 베개를 놓았다. 나 누울게. 셔츠 단추만 풀어줘. 형이 바닥에 앉더니 몸을 뉘인다. 셔츠 단추를 여니 27살짜리 몸이 드러난다. 적당한 근육, 적당한 살집, 보기 좋은 몸매, 그리고 탄탄한 가슴까지. 형이 먼저 부탁했지만 형도 부끄러운지 내 눈을 피한다. 바지 내려줄게요. 벨트를 푸니 형이 엉덩이를 살짝 내려준다. 바지를 벗기진 않고 발목까지 내렸다. 그리고 드러난 형의 팬티와 곧게 선 게 느껴지는 볼륨감.
형이 말없이 엉덩이를 다시 한번 든다. 나는 조심스럽게 팬티를 내렸다. 그곳 끝에 맑은 무언가가 이미 맺혀있다. 혼자 해결을 못했다는 게, 그리고 그게 오래됐다는 게 진짜인가 보다. 형, 어떻게 해줘요? 왼손으로 해줘. 아니면 너 편한 대로. 방법을 모르는 건 아닌데 자세 잡기가 어렵다. 앉아서 해야 하나, 옆에 누워야 하나, 옆으로 형을 보고 누워야 하나? 왼손으로 형의 그곳을 잡았다. 따뜻한 게 안엔 뜨거운 곳으로 가득 차 있는 느낌이다. 너 얼굴 못 보겠다. 방의 불은 껐지만 낮이었기에 틈새로 빛이 들어온다. 나는 이리저리 몸을 돌리며 앉아도 보고 누워도 봤는데 내 몸이 힘들다. 형의 반응도 별로다. 형의 왼쪽에 옆으로 누워서 왼손으로 형의 그곳을 잡았다. 형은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나를 보지 않았다. 형, 할게요. 응. 우리는 목소리가 나지막해졌다. 나는 왼손을 살살 흔들었다. 형의 숨소리가 슬슬 거칠어진다.
가슴도 만져줘. 하나하나 요구한다. 분위기를 망칠까봐 자세를 바꿔서 한 손은 형 가슴에 얹고 한 손은 하체에 가 있다. 형의 하체가 들썩거리기 시작하고 내 왼손이 점점 빨라진다. 형의 반응을 보자 나도 덩달아 흥분했다. 나도 하체가 묵직해지는 느낌이 들었다. 형의 숨소리는 신음소리로 바뀌었다. 형이 나를 보더니 갑자기 내 입에 입을 맞춘다. 거부하지 않았다. 형의 신음소리와 함께 입이 열렸다. 가슴이 마구 뛰는 채로 형과 입을 맞추었다. 입이 닿은 채로 형이 내게 말했다. 너도 벗을래? 나는 말도 없이 바지와 팬티를 한꺼번에 벗고 상의를 벗어 제꼈다. 나는 순식간에 다 벗었고 형은 셔츠 단추만 열고 바지는 발목까지 내린 상황. 누가 보면 내가 형을 겁탈하는 줄 알겠다 싶다.